안녕하세요. Hi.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은빈입니다. 안녕, 안녕. 오랜만에 제가 라이브 방송을 켰어요. <laughs> Hi, everyone. 안녕하세요. 얼른 들어오세요. 제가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오십사 분이네요. 오늘이 구월 삼일이죠? 곧 육 분 뒤에 구월 사일이 됩니다. 구월 사일은 저, 저의 생일이에요. 제 생일을 앞두고 제가 요즘 굉장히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는데요. 뭔가 여러분께 제일 먼저 축하를 받고 싶어서, 또 딩고분들이 저한테 제일 먼저 축하를 해주시고 싶으실 것 같아서, 제일 먼저 축하를 해주고 싶으실 것 같아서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안녕, 안녕. 오랜만이에요, 여러분. 제가 지금 오늘 일정을 마치고 집에 들어왔는데요. 지금 침대 위에 앉아 있는데요. 뭐랄까, 라이브 방송을 켜기 위해 지금 앞에 무드등을 켜고 여러 색깔로 발광하고 있어요. 아무튼 음, 이제 곧 여러분들을 직접 만날 때가 되었나 봐요. 저 요즘 너무 바빠요. 저의 인스타 활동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뭔가 개인적인 시간을 보낼 틈이 별로 없었어서 요즘 <laughs> 여러분들을 한꺼번에 만나기 위해 매일매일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내일도 저의 또 다른 콘텐츠 활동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인사를 드리는 게 또 저의 생일을 축하해주고 싶으실 빙고분들을 생각하고 지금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항상 맞아요. 작년 구월 삼일에 제가 첫 팬미팅을 열었었잖아요. 그 뒤로 지금 일 년 동안 정말 정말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그러네. 우리 작년, 작년 오늘에 만났었네요. 근데 올해는 아시다시피 제가 지금 드라마 촬영을 열심히 하고 있고, 또 드라마 촬영하는 중간중간에 또 광고 촬영도 열심히 하고 있고, 또, 어, 휴차가 생기면 이것저것 이제 여러분들을 <laughs> 향한 그런 일정들을 소화하느라 네, 요즘 많이 바빠요. 그래서 항상 생일이 되면 제가 여러분들이 제게 그 마음을 보내주신 그런 또 인증샷들을 또 찍느라 항상 시간을 많이 보냈었는데 올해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올해는 지금 뭐 내일도 또 모레도 또 그 다음 날에도 그 다다음 날에도 다 지금 일정들이 빼곡합니다. 또 이번 주에 네, 또 제가 뭐 아무튼 간에 일정들이 빼곡해서 여러분들께 그 예전처럼 뭔가 이런 항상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으실 그런 것들을 어, 네, 뭔가 준비할 시간이 없어서 그렇다면 라이브 방송을 하자 하고 지금 켰어요. 오십팔 분, 이 분 남았네요. <laughs> 지금 좀 그래요. 제가 지금 상태가 정말 여러분과 제 생일을 함께 <laughs> 기념하고자 킨 거라 아주 리얼 은빈 그 자체. 많은 분들이 이 시간에 보고 계시네요. 네, 함께 축하할 수 있어서 기쁘네요. <laughs> 지금 벌써부터 많은 분들이 저의 생일을 축하해주고 계세요. 제가 생일은 사실 어렸을 때부터 막 크게 생각하진 않았었어요. 왜냐하면 어렸을 때 이제 엄마의 가르침을 받은 게 생일을 기다리지 말고 매일매일을 생일처럼 보내라 라는 말에 크게 감명을 받은 어린 은빈이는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았기 때문에 생일은 좀 더 많은 축하를 받게 되는 날이라고 느껴서요. 이렇게 또 축하를 받고자 제가 이렇게 또 판을 깔아놓는 게 좀 부끄럽기도 하네요. <laughs> 아무튼 언제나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오십구 분이에요. 오십구 분. 아, 준비를 해야죠. 케이크 보내주셔서요. 버터크림 케이크인가 봐요. 매일이 생일 같은 너를 만나 행복해. 흔들려도 좋으니 은빈의 모든 순간이 찬란하게 피어나기를. 또 저의 은빈이의 초-, 토깽이들이 저를 위한 보내주었습니다. 열두 시잖아요. 여러분, 저 생일이에요. <laughs> 생일입니다, 여러분. 축하해주세요. <laughs> 잠시만. 어, 생각보다 제가 앞에 시간을 좀 많이 썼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저는 한 살이니까 하나만 꼽을게요. 잠깐만. 여러분, 불 조심하세요, 불. 불 조심하세요, 여러분. 자, 어떻게 생일 축하. 예, 감사합니다. 와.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셀프, 셀프 생일 축하. 하지만 저는 지금 만여 명이 넘는 저희 빙고분들과 함께하고 있다고요? 감사합니다. 어때요? 잠깐만 사진 좀 찍을까?
괜찮게 나왔나요, 여러분? 어, 어, 이거 아닌데, 잠깐만. 머리가 지금 처치곤란이네요. 뒤집어졌잖아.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빙고분들 덕분에 저의 생일을 같이 시작할 수 있어서 기쁘네요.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잠시 질문 좀 받아볼게요. 은빈 월드 투어 노력해보겠습니다. 저 내일 학교 가요. 응원의 멘트 날려주세요. 저 내일 일해요. 응원의 멘트 날려주세요. 우리 화이팅 합시다. 월요일 화이팅! 뭔들 언니만 건강하고 행복하다면 다 괜찮아요. 오늘도 많이 사랑해요. 언니의 사랑 충분히 많이 느끼고 있어요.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생일 축하해요. 네, 고마워요. 헉! 구월 모의고사 무슨 번호로 찍을까요? Oh no. 고마워요. 은빈양 덕분에 다시 살아갈 이유가 생겼어요. 네, 무언가 도움이 되었다면 다행입니다. 소원 빌고 초 불어야죠. 소원을 안 빌었다. 그러면 다시. 왜냐면 저에게는 아직 성냥이 하나 더 남았다고요. 자, 소원. 소원 빌어야지. 소원 빌어야지. 다시 한번. 자, 소원을 빌어야지. 헉, 까먹었어. 소원을 빌겠어. 자, 여러분. 저 소원 빌게요. 소원 빕니다.
소원 빌었어요. <laughs> 이 소원이 부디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뭔진 안 알려줌. 무인도의 디바 서모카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 요즘 하루하루 정말 열심히 살고 있답니다. 내일도 아마 또 이 전세계 팬분들에게 닿을 수 있길 바라면서 또 넷플릭스와 함께 시간을 보낼 예정입니다. 또, 음, 스포 아닌 스포를 할까 말까. 모카. 모카를 끝내고. <laughs> 아무튼. 이제 몇 살이에요? 어머, 저 초 하나 본 거 못 보셨어요? <laughs> 저 이제 한 살 됐어요. 넷플 추천해주세요. 곧 무인도의 디바가 나올 겁니다. 시월 이십일일 티비엔과 넷플릭스에서 전세계 동시 생중계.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뭐 되게 그 사이에 엄청 많이 뭘 올려주셔가지고 음. 오늘 일곱 시에 일어나야 하는데 은빈 언니한테 생일 축하 디엠 보내려고 지금까지 안 잤어요. 헉, 저랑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셔야 되네요. 오늘 하루도 버틸 수 있게 해줘서 너무 고마워요. 은빈 언니의 생일이 빙고의 축제. 맞아요. 제 생일이라고 또 이제 빙고분들이 또 즐겁게 보내주시면 그게 저의 가장 큰 기쁨이 될 거예요. 제 생일 즐겁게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해피 은빈데이. 저는 음, 내일도 열심히 일해야 되니까, 아니죠. 이제 오늘이죠. 일해야 되니까 또 잘 준비도 해야 되고 또 내일의 준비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아쉽지만 이쯤 마무리할까 해요. 저의 이번 라방의 목표는 어, 여러분들께 이제 내일 제가 인사를 드리지 못할 것 같아서 이렇게라도, 이렇게라도 축하를 해주심을 받기 위해 <laughs> 라방을 켰습니다. 제 생일 함께 맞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살아있음에 감사드리고 또 여러분과 이렇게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다라는 것 굉장히 소중하게 느껴지네요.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구월 사일 저만큼이나 저 이상으로 또 같이 즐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생일 축하해주셔서 감사해요. 덕분에 잘 자고 일어나서 또 오늘 하루도 파이팅하고 내일도 파이팅하고 모레도 파이팅하고 앞으로도 계속 파이팅해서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이 지금 기다리고 계실 그런 것들 하나하나 다 준비 잘 맞춰서 공개해 드릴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려. 고맙습니다. 생일 축하해 주셔서 감사해요. 저 이제 갈게요. 어떻게 한번 어떻게 끄는 거지? 잠시만요. 오랜만에 했더니 음, 이제 가겠습니다. 빠잉!